오늘 본문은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죠. 자, 여기에서 말하는 큰 기이한 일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기이한 일들을 말할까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물론 다 기이한 일입니다. 기이하지 않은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가장 기이한 일 한 가지를 말하라고 한다면 저는 천지를 지으신 일, 천지를 창조하신 일, 무에서 유를 만드신 일, 이것보다 더 기이한 일은 없을 것이. 그래서 시인은 그것에 대해서 제일 먼저 언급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셨다 라고 말한 후에 그 기이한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 하나씩 하나씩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5절에 보시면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6절에서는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7절에서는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8절에서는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9절에서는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언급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특별히 마지막 9절에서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무슨 말이죠? 달과 별들을 창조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여러분, 하늘의 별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호주 국립대의 사이먼 드라이버 박사의 발표에 따르면 우주에 있는 별의 수는 7 뒤에 동그라미를 22개 친 숫자와 같다. 7 뒤에 동그라미 22개. 뭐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단위는 없어요. 그런데 그 숫자가 얼마나 많은가? 이 세상 전체에 있는 바닷가의 모래와 사막의 모래 개수를 합한 것보다 더 많다. 무엇이? 하늘에 떠 있는, 우주에 떠 있는 별의 숫자가 더 많다. 더 많은 게 아니고 10배나 더 많다라고 발표했어요. 뭐 상상이 가시나요? 상상하기조차 힘들죠. 얼마나 크고 기이한 일입니까? 이처럼 크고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솔로몬이 가장 적절하게 찬양하고 있어요. 어떻게? 잠언 3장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다. 또 시편 104편 24절에서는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너무나 적절하게, 너무나 아름답게 잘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이 말씀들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지으셨다고 말합니까? 지혜로 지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요즘 세상은 컴퓨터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죠. AI 세상. 여러분, 그런데 이 컴퓨터를 만들어낸 사람의 지혜는 얼마나 뛰어날까요? 얼마나 대단할까요? 또 요즘은 우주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대, 앞으로는 일반인들도 우주를 왔다 갔다 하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주에 관광을 다녀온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우주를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우주선을 만든 그런 사람들은 또 얼마나 지혜가 대단할까요? 자, 그런데 한번 가정해 보세요. 컴퓨터를 만든 사람과 우주선을 만든 사람이 한 사람이라면, 한 사람이 그것들을 다 만들었다면 그 사람의 지혜는 얼마나 더 대단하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끝내지 마시고 정말 우주를 마음대로 다녀올 수 있는 우주선을 만들고 지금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AI와 같은 그런 컴퓨터를 만든 그런 사람의 지혜가 그토록 뛰어나다면, 아니 어떤 한 사람이 그것들을 다 만들었다면 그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더 대단하겠는가. 우리는 참 어리석어요. 그래서 뭐 어떤 훌륭한 사람, 위대한 사람, 보통 사람이 하지 못할 어떤 일을 한 사람을 보면 이야, 대단하다. 그 뒤에는 반드시 어떤 말이 나와야 됩니까? 그 하나님을 만든 사람은 얼마나 더 대단한가. 거기까지 생각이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거기까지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그 사람만 대단한 것처럼 칭찬하고 많은 것을 보게 돼요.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더 크고 놀랍겠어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 11장 33절에서 잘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이 정직한 표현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풍성하든지 그의 판단은 우리로서는 헤아리지 못해요. 그의 길은 우리로서는 찾지 못해요. 이게 맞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성경은 많은 곳에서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욥기 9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다. 욥기 12장 13절에 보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 욥기 37장 16절에 보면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시편 147편 5절에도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우리 마지막 절 한 구절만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컴퓨터를 만들고 우주선을 만든 사람이 있다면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그것들을 한 사람이 만들었다면 그 사람을 정말 놀라운 사람이다. 그런데 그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 못하다. 우리 하나님은 그토록 지혜로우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지혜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자들은 어떤 태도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할까요? 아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언급하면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말했죠. 오늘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5절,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6절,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7절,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8절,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9절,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마땅히 감사해야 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자, 그런데 이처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데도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그래, 네 할 일 했으니 잘했다, 그렇게 칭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런 자들에게 한 가지 놀라운 축복을 주세요. 우리 어떤 축복인지 한번 같이 읽어보고 오늘 말씀 마칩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지으신 것들로 인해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하기만 하면 그에게는 어떤 축복이 주어진다? 버릴 것이 없게 되는 축복을 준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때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어요. 우리에게는 어때요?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버릴 것이 하나도 없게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 눈에 보기에는 좋지 않게 보이는 일, 내 눈에 보기에는 힘들게 보이는 일, 내 눈에 보기에는 어렵게 보이는 일, 그 모든 일들까지도 어때요? 버릴 것이 없는 귀한 일로 바뀌어지고 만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자들은 제발 이 일만 없으면 하면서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라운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자들은 내게 어려움이 되고 내게 힘든 일이 되고 하는 그렇게 보이는 일들까지도 어떤 일로 바뀌어지고 만다? 버릴 필요가 없는, 아니 오히려 내게 귀한 일이 되는, 내게 축복이 되는 그런 일로 바뀌어지고 만다. 여러분, 이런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면 돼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다 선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일도 다 선합니다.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그 모든 일들이 어떻게 돼요? 버릴 것이 없는, 아니 버릴 필요가 없는, 아니 버려서는 안 되는 귀하고 놀라운 일들이 되고 만다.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함으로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버릴 것이 없는, 버릴 필요가 없는, 아니 버려서는 안 되는 귀하고 놀라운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은혜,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